아, 응? 수진이 왔나 보다. 아, 수지 씨, 어머, 진짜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어머, 그쵸?
우리 몇 년 만이에요.
몇 년 만인지도 모르겠는데?
아, 그때 아틀라스 잘 지내셨어요?
<laughs> 네네네. 그 아틀라스가 언제적인데요?
아, 네.
진짜 너무 옛날인데?
한 7년? 7년, 8년? 그래도 저는 불타는 청춘이랑 국진 씨 만나면 늘 수지 씨를 늘 보는 것 같아요.
우와. 네네. 네네. 아, 진짜요?
이거 새 슬리퍼, 수지 씨를 위한 슬리퍼예요.
저는 에스 선생님 그 TV, 개인 TV에서 자주 보고 있어요.
예.
많이 해주세요.
그냥 오셔도 되는데 꽃이 너무 예뻐요.
저도 꽃을 좋아해서.
예, 근데 저 진짜 이 꽃 좋아해요. 남편이 사오는 꽃은 촌스럽기 짝이 없거든요.
진짜요? 진짜요?
예, 근데 아, 핑크색하고 이런 거 너무 예쁘다.
네, 오늘 화사하게 우리 에스더 선생님하고 어울릴 만한 꽃들로 사는데 모르겠어요.
예. 너무 잘 어울리고요. 어쩐지 내 방이 진짜 아름다워질 것 같아. 아, 수지 얼른 들어오세요.
<laughs> 제가
네, 진짜 예쁘다.
아이고, <laughs> 막 튀어.
싱피디, 내가 볼 때 이것부터가 수지 씨하고 나하고는 전혀 다른 사람이야.
왜요?
저는요, 여자로 태어나긴 했지만 이런 거 아무것도 못해요.
아, 아유, 못해도 돼요. 뭐 잘해야 될 이유가 있나요?
네? 아, 그래도 너무 다른 것 같아. 국진 씨 진짜 장가 잘 갔다.
맞아. 아유, 오빠는 그런 디테일한 거에 별로 그렇게 관심이 많이 없어서 이거 찬물이 안, 오늘 되게 미지근한 물 나온다?
응. 찬물이 좋아요?
네.
그러면 아, 이거 나라, 국진 씨가 그런 디테일에 관심이 없어요?
뭐가 잘 바뀌었는지 몰라요.
아, 남자들 다 그래요? <laughs> 그 남자들, 물 넣는 거구나.
<laughs> 그래서 네네. 바꿨다고 말도 안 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제가 좋아해서 하는 거라서. 네.
그러면은 수지 씨 머리 모양이 바뀐 건 국진 씨가 알아요?
아, 아마 짧게 잘라야 알지 않을까? 안 자르면 모르지.
살짝 다른 거는 몰라요?
그러면 홍 박사님 아세요?
남편?
네.
아니요, 남편도 잘 몰라요. 남편은 오직 제 옷이 딱 붙는 청바지 안 돼! 맨날 그런 것만.
왜요?
응?
왜 안 된대요? 예쁘신데 엄청.
나이에 안 맞게 너무 딱 맞는다라든지 아니면, 네, 그리고 제가 엄청 좋아하는 에메랄드빛 나시 원피스를 입으면 뭐 엉덩이가 실룩실룩 보여서 그것도 안 된, 싫다 그러고 막.
아우, 어머, 그런 것도 막 신경 쓰세요? 어머, 네, 너무 예쁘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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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대시구나. <laughs> 그렇게 관심이 여러 가지로 많으시네.
예전에 그랬다고요.
아, 예전에.
지금은 그 관심 다 없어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수지 TV, 에스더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이런 것도 해야 된대요.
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는 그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저도 막 신피디가 억지로 시켜서 해요.
아, 그래요?
우리 성격이 좀 비슷하다. 그럼 우리 안 하는 걸로.
네, 그래요.
야, 에스더 선생님하고는 예전에 홈쇼핑도 출연했었고 그때 몇 번 뵀었죠.
아, 음. 네, 몇 번 만나서 너무 즐거웠고 또 왜 남편 그 돈만 들이고 적자 가득했어 아파트 한 채 날렸다는 아틀라스.
네네네네. 네. 네. 아, 네네네네. 그 방송 거기 출연했었지.
그때 저 수지 씨가 얼마나 감사했는지 알아요.
네네. 아니에요.
저 그때 저희 진짜 힘들 때 그 수지 씨의 그 비싼 몸값을 저희가 대접을 충분히 못 해드렸는데도 나오셔가지고요.
저 네네. 아니, 아니에요.
또 호개걸 씨가 또 그 왜 자동차까지 스튜디오 안에 가지고 오고 난리를 치느라고 한 10시간 앉아 있는데 수지 씨가 단 한 번 얼굴 찡그린 게 없어요.
네, 갖다 놓고. 네네네네네. 아니, 저는 그때 별 거의 뭐 불편한 게 없었고, 저는 단지 약간 걱정됐었어요. 아, 홍 박사님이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걸 이렇게 하시려고 해서 제가 굉장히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거, 아, 네.
여자들 눈에 그게 보이죠. 결국은 편당 1억 7천을 들여서 세 편 찍으면서 5억 정도를 날린 거죠.
네. <laughs> 근데 지금은 그때의 그런 것들이 자양분이 되어서 비욘디가 지금 저도 엄청나게 구독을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고 계시죠.
예. 너무 고마워요.
네.
역시 수지 씨는 저는 남편 바가지만 긁는데 수지 씨는 똑같은 말을 해도 그게 자양분이 돼서 비욘디.
네. 네.
그래도 아픈 분들은 네.
아, 진짜 그게 일단 시작은 하신 거라서. 그쵸? 근데 여에서 선생님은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 마음적으로?
예, 그때 저희 부부 제일 많이 싸우고요.
네, 네.
남편 그때 담배도 엄청 피우고, 예, 그래가지고 힘들었어요.
아, 아, 힘드시겠구나.
그때 저희가 그렇게 힘들 때 수지 씨가 저희를 그렇게 도와줘서 제가 마음으로 이렇게 깊이 감사하고 있어요.
네. 네. 아유, 아니에요.
국진 씨하고 수지 씨하고 착한 두 분이 정말 잘 만나셨어요.
네. 네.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우리 왜 결혼식에는 초대 못 받았지?
아, 결혼식을 가족끼리 밥만 먹었거든요.
그러셨구나.
아, 네네네네네.
예.
<laughs> 더 많은 얘기 나누고 싶지만 그러다가 한 편을 그냥 얘기 인사로 끝날 것 같아서.
아, 맞다, 맞다. 아, 저 잘라주셔야 돼요, 수지 씨.
그쵸?
예.
아, 아니, 저도 하고 싶은 얘기가 많았거든요.
예, 예.
네.
저한테 말을 다 맡기면 오늘 못 끝나요.
네.
오늘 세 편 찍어야 되는데.
못 끝나면 뭐 계속 몇 편으로 해도 되니까.
아니요, 네. <laughs> 저는 수지 씨 살며 사랑하며 싱피디가 수지 씨하고 콜라보레이션 한다는데 막 수지 씨 TV를 설명한다 그래서 설명 필요 없다고.
네네네. <laughs> 네. 네. 네네. 네. 아, 진짜요?
내가 이미 봤다고.
오.
그 수지 씨가 창가에서 비 오는 날 이렇게 앉아서 그 바라보면서 하는.
네. 네. <laughs> 제가 그렇게 고양이처럼 앉아 있었던가요?
그럼요. 이 창가요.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제가 지금도 기억나. 어떻게 앉았는지.
네네. 그 뒤를 배경으로. 아, 맞아. 맞아.
앉아서 하고 그다음에 막 수지 씨 집에 막 레이스 달린 완전 제 스타일.
<laughs> 네. 진짜요? 약간, 그쵸.
예.
약간 프랑스의 시골집 같은 그런 느낌을 원해서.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이 삭막한 내 방을 어떻게 저렇게 꾸밀 수 없나? 라고 하면서 제가 수지 씨 봐요.
진짜요? 오늘은 강수지 TV에서도 많은 분들이 한 40대, 50대 여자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갱년기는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 뭐 피부 관리는 어떤지, 뭐 머리 이 탈모는 어떤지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모르잖아요.
네. 예.
그래서 언젠가는 한번 여에스더 선생님하고 좀 여쭤보면서 방송을 하면 어떨까 해서 제가 먼저 콜라보를 제안했고요.
네. 네. 예. 너무 기뻤어요.
아, 진짜요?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저는 혹시 또 에스더 선생님이 또 안 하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조금 했었어요. 아, 바쁘시니까 워낙 바빠서.
왜요? 생각보다 안 바빠요.
아, 진짜요?
예, 툭하면 여기서 늦잠 자고요.
<laughs>
오늘도 수지 씨 오기 전까지 12시까지 들어누워서 잤잖아요.
네.
수지 씨는 아까 제가 나이 듣고 제가 깜짝 놀랐잖아요.
네. 아, 에스더 선생님이 저보다 한 살 많아요?
나 얘기 안 할게요. 2살.
2살?
저 65년생?
67.
67. 어머, 수지 씨가 남편이랑 동갑이구나.
아, 그렇지. 연하죠?
예, 근데 수지 씨는 모든 남성들에게 항상 20대의 보랏빛 향기예요.
아, 네. 그래서 제가 너무 고민이잖아요.
왜요?
늘 20대 그 보랏빛 향기의 그 약간 청순했던 이미지를 55세한테도 바랄 수도 있잖아요?
요구하니까. 바라죠.
그럼 저는 숨어 다녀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수지 씨 저는 싱피디도 알지만 저 입 빨린 소리 못 하거든요.
네. 네. 아, 진짜요?
수지 씨는 지금도 충분히 그 보랏빛 향기의 느낌이 그대로 나요.
네. 네. 조금 있나요?
조금 있는 정도가 아니라 사실은 지금 55세 때 수지 씨 같은 이런 얼굴 라인을 갖는 게 정말 쉽지가 않아요.
네. 진짜요? 진짜요?
정말요. 저 있는 그대로 얘기해요.
진짜요?
예.
오, 에스더 선생님은 진짜 타고나신 것 같아요.
멘트가?
뭐 멘트는 물론이거니와 이 피부나 뭐 머리나 어쩌면 저보다 더 소녀소녀 하셨을 것 같아요.
수지 씨, 이게 얼마나 노력하고 공들인 모발과 얼굴인지 아세요?
20대 때. 아, 그래요?
네, 그럼요. 50이 넘어가면요, 이목구비 이쁜 거 다 필요 없고요.
네. 네네. 피부?
피부가 건강하고 깨끗하고 탄력 있고 모발이 탄력 있으면 이뻐 보이니까 저는 이제 50대 후반, 50대 후반에 제가 빛을 발하려고요.
네. 그러니까요. 너무 잘 관리하셨다.
근데 수지 씨도 진짜 잘 관리해서 우리 둘이 칭찬하다가 지금
그쵸? 근데 저는 아니요, 근데 저는 관리를 잘 못했고 피부가 굉장히 얇게 태어난 사람 같기도 하고.
얇아요.
네.
하지만 그 얇은 중에도 자글자글한 주름이 별로 없어요.
그래요? 저는 어렸을 때 중고등학교 때 여드름 피부는 아니었는데 제가 40대 때 성인성 여드름이 생겼었어요.
네. 오케이.
그래가지고 흉도 좀 나고 그런 건 왜 그런 거예요?
어허. 체질이죠.
체질이 바뀌는 거예요?
예, 나이 들면서.
어머.
그래서 그건 밖에서 하는 것보다 안에서, 저는 성인형 여드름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 여드름이 나면 보통 이제 필요할 때는 여드름 약을 먹어야 되는데 수지 씨 정도면은 심한 경우가 아니잖아요.
네네. 약을 먹죠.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영양으로 저는
네.
멀티비타민 안에는 다양한 미네랄이나 비타민이 들어있는데 그게 약간 뾰루지 나는 분들한테, 그러니까 저는 그게 경험적으로 효과가 있고, 두 번째는 감마리놀렌산이라고 해서 보통 감마리놀렌산 그러면 많은 분들이 여성과 관련된 호르몬 영양제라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이 들어있죠. 네. 네. 들어봤어요. 네. 여성들. 네. 네. 아니에요.
감마리놀렌산은 우리 몸 안에서 염증을 확 줄여줘요. 근데 그걸 조그만 500ml 캡슐을 한 알, 두 알 먹는 게 아니라 함량이 적은 건 한 5알, 6알 이렇게 고용량으로 먹고, 세 번째는 프로바이오틱스라고 하는 유산균.
네. 아. 여러 번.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성인형 여드름인 경우는 종합 비타민제, 프로바이오틱스, 감마리놀렌산을 먹으면 10개의 여드름이 한 7, 8개 정도로 줄어들고 훨씬 더 낫죠.
네. 그러면 일단 한 달이라도 제가 한번 잘 먹어보겠습니다.
드릴게요. 오케이.
네. 그 다음에는 제가 야외 예능을 5년이나 찍었었어요.
불타는 청춘.
네네네. 불타는 청춘이요. 예.
거기서 국진 씨 만났잖아요.
아, 맞아요. 네.
예. 비록 기미는 생겼어도.
근데 기미가 말도 못하게 생겼고, 또 기미는 뭐 피부과 가도 뭐 되지도 않는다.
예.
그래가지고 이 기미가 완전히 자리를 잡고 전체적으로 얼굴이 좀 까매졌어요.
그때 선크림 열심히 발랐나요?
아, 근데 에스더 선생님 선크림 엄청 잘 바르시죠? 근데 저는 그냥 아침에 한번 바르고 나오면 못 바르는 이유가 있어요.
그럼요.
저는 반짝거리는 얼굴을 선호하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아마 이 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여성분들 중에 저만 그럴 것 같아요.
아, 물광 피부를 안 좋아하는구나.
물광 피부를 제가 그렇게 선호하지, 아, 남들이 보면 너무 예쁜데 저는 그냥 그러니까 파우더를 좀 바르는 편이거든요.
아, 그랬구나.
그러다 보니까 위에다가 어떻게 선크림을 또 못 바르겠는 거예요.
예를 들어 파우더를 발랐는데 어떻게 선크림을 바르냐고 하잖아요.
근데 막 밀리잖아요.
예를 들어 불타는 청춘 녹화를 한다.
네.
그러면 적어도 야외에서는 1시간 반에서 2시간마다 선크림 바르고 파우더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아, 3배 발라요. <gasps> 그러면 여기가 엄청 더러워지지 않을까요?
그것보다는 햇볕으로 인한 피부 손상이 더 심하다는 거죠. 그걸 꼭 강조하고 싶어요. 제가 어떤 얘기 듣냐면 내가 화장한 위에 선크림을 또 바르라고 하면 많은 여성분들이 피부 트러블 생겨요.
아, 그럼 죽겠어요.
그 지저분한 먼지하고 섞여서 지저분한 먼지하고 섞여도 되니까 선크림을 발라서 내 피부를 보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보여야 되는 거구나. <gasps> 근데 불타는 청춘은 땀이 너무 나가지고 여름에 너무 더워서 막 땀 범벅이 거기다가 또 선크림을 또 얹으려고 하니까 진짜.
아, 그럴 때는요, 면으로 된 걸 갖고 다니면서 이렇게 스킨으로 샥 닦아내고 거기 로션 샥 바르고 다시 선크림 바르고.
아, 네네네네. 닦아서. 그러니까 제가 너무 제 피부에 그냥 신경을 원 안 썼던 것 같아요.
사실은 가장 비용 효과적으로 피부를 보호하는 선크림이에요.
아, 그렇군요.
예, 정말 자나 깨나 선크림.
자나깨나 선크림이에요?
예, 그리고 야외에서는 1시간 반에서 2시간 간격으로 자나 깨나 선크림.
아,
밖에 나갔을 때는 SPF 적어도 25에서 50 정도.
50.
PA는 요즘 3 플러스인데 4 플러스까지 나왔거든요. 선크림은 늘 바르죠. 오,
바를 때도 있고. 아, 제가 요새는 어디를 어떻게 바르냐?
어.
여기만 발라요. 아니죠. 여기도 생기고 여기도 생기고.
야, 수지 씨는 완전히 부모님한테 타고난 피부로 55년 동안 먹고 살았구나. 아니, 이런 여성이 다 있나?
아니에요.
그죠?
그냥 여기만 발라.
아니, 그러면 굉장히 좋아요.
<laughs> 에스더 선생님이 타고나신 거예요.
예?
에스더 선생님이 타고나신 거예요.
아, 전 노력이라니까요. 아, 저는 제가, 아, 그럼요.
<laughs> 그럼 저도 이제 노력 좀 해볼게요.
이게 노력이에요.
<laughs>
자나 깨나 선크림. 그리고 여자의 나이는요, 목과 손에서 나오거든요.
아, 목이잖아요.
몸과 손.
아니, 에스더 선생님이 손이 더 예쁘네. 나 이거 불타는 청춘 때문에 이렇게 까매졌어요.
다시 하얘질 거예요.
이게 어떻게 하얘져요?
시간 지나면요.
진짜요?
그 대신에 손에도 선크림 발라야죠.
손엔 한 번도 안 발라봤어요. <laughs> 아니, 에스더 선생님 왜 이렇게 손이 예뻐요?
수지 씨,
하얗고?
너무 미안한데 집안일을 안 해서.
<laughs> 아니에요.
또 그게 아니라, 아니, 수지 씨, 수지 씨.
나 진짜 고구마다. 이거 봐.
아니, 수지 씨, 여기도 선크림을 발라야 된다니까요.
<laughs> 여기요?
아, 그럼요.
여기도?
그럼요.
더워 죽겠는데 여기도 발라야 돼요?
나 오늘 수지 씨한테 나 딴 거 가르칠 필요 하나도 없네.
선크림만 발라야 돼?
선크림만, 딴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선크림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바르고
양을 얼마큼 써야 돼요? 얼굴하고 여기까지 하려면 뭐 반통 써요?
강시처럼 발라야 돼요.
그러니까 양을 모르게 하얗게요?
감시가 되도록.
많이 발라야 돼요?
적어도 수지 씨 얼굴이면은요, 한 2cc?
아, 그만큼은?
한 2, 예?
콩 한 세 알?
예, 그럼요.
콩 세 알 정도? 난 선크림이 그래서
이 정도로 손등에 바르세요.
이만큼을 얼굴에 바른다고요?
아, 일단 지금 손부터. 지금 저보고.
처음부터 이만큼 바른다고요?
아, 그럼요. 수지 씨. 아니, 나는 이거 지금 하나 해가지고 한쪽 발랐는데 수지 씨는 그걸 또 나눠가지고 양손에 발라요.
아니, 그럼 이게 나중에 끈적거리지 않아요?
끄집으로 참아야죠. 아름다운 손.
진짜요?
아니, 수지 씨, 그건 따로.
아니, 이거 따로 바르면 저 끈적해서 죽겠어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지금 이 착색된 이 기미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니야. 그거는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영양이 있고 하나는 약이 있어요.
네. 먹는 거.
먹는 걸로.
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얼굴을 하얗게 해주는 성분 중에서 시스테인이라고 하는 단백질 같은 것도 있고 비타민 C도 있고 천연 비타민 E도 있고 피부를 하얗게 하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저는 제가 피부를 희게 하기 위해서 단백질 파우더를 먹어요.
네.
왜?
아.
어떤 날은 내 얼굴이 뽀얗게 보이고 어떤 날은 내 얼굴이 시커멓게 보여요. 어떤 날 얼굴이 뽀얗게 보이던가요?
잘 자고, 잘 먹고,
맞아요. 그 전날 고기 먹고 잘 자고 특히 이제 한 2, 30분 걷고 오면 얼굴이 하얗게 보이잖아요.
운동하고. 어.
그러니까 좋은 그 단백질의 시스테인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피부가 회복이 되고, 그 다음에 운동하니까 순환이 되니까, 그 다음에 비타민 C는 잘 알 거고.
음. 네. 네네네네. 잘 안 먹어서.
응?
잘 안 먹어. <laughs> 아니, 왜 그러냐면 좀 우리나라에서 이 비타민들을 조그맣게 만들어주면 좋겠어. 그럼 내가 열 알도 먹겠어요, 한꺼번에. 근데 알이 너무 크다는 거?
크다는 거.
네.
액상. 그 다음에 혹시 글루타치온이라고 비욘세 주사라고 들어봤어요?
네. 아니, 못 들어봤는데요, 저는.
어머, 수지 씨는 도대체 피부에 대해서 아는 게 뭐예요?
한 개도 없어요.
이 글루타치온이 가지는 중요한 기능 중 하나가 피부 미백 효과인데, 이걸 필름으로 딱 입천장에 붙이면 이게 입속에 있는 혈관을 통해서 바로 몸으로 들어가요.
네. 네네. 네네. 어, 어, 어.
요거 요렇게 열어서 입천장에다가 한번 붙여볼래요?
아, 그걸 천장에다가 인터넷에 붙여요?
네, 저는 제 걸 붙여야지. 나도 붙여야지.
요즘에 이게 필름 타입도 나오니까 되게 편리해.
왜냐하면 이게 목으로 안 삼켜도 되니까. 목으로 삼키면 입천장에 잘 붙였어요?
붙였어요. 네.
왜 빠르게 붙였어요?
빨라요, 이런 건.
아, 그래요?
<laughs> 근데 난 정말 손이 너무 끈적거려.
거기다가 내가 2주 후에 엄청나게 중요한 모임이 있다.
네.
그럴 때는
만약에 2주에 엄청난 게 없으면.
그러니까 이거만 먹으면 되죠.
아, 저건 어쨌든 그런 때 먹는 거.
약 중에서 도란자민이라고.
이거 들어봤는데.
맞아요.
아는 동생이 이런 거 비슷한 거 먹는 것 같아요. 그때 먹는 동안 하얘진다던데요?
맞아요. 하얘져요. 예, 맞아요. 이 도란자민은 약물이고 원래는 지혈제 같은 역할을 하는 건데, 이게 기미가 생긴 여성에게 아주 드라마틱하게 기미를 순간적으로 없애줘요.
음. 음. 아. 네. 음.
한 캡슐이 250mg인데 병원에서 처방을 받거든요.
네. 네네.
처방을 받아서 아침 저녁으로 먹거나 기미가 엄청 심하면 아침 저녁으로 두 알 두 알씩. 그러면 2, 3주 후에 기미가 싹 없어져요.
그러면, 네.
근데 약을 안 먹으면 다시 생겨요.
아. 그렇죠.
급할 때만.
<laughs> 어.
그러니까 수지 씨는 뭐 이런 약 필요 없이 선크림만 열심히 바르니까.
어. 아니, 이제 바르려고요.
정말요?
네네.
어디까지?
뭐.
목까지.
네네. 다 이제 밑으로 처지고 있고 뭘 먹어야지 되나?
되나?
저 하면 스트레이트 이 긴 생머리.
어머나, 수지 씨는.
뒤가.